네, 그럼 지금부터 한마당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이 실천함으로써 삶을 풍요롭게 이어가며 다음 세대에 문화유산을 더욱 값지게 전해주고자 한다.
이천이십이 년 청소년 문화재 지킴이 활동 경과 보고 드리겠습니다.
각각의 누리집을 활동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더욱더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어, 문화재의 성장이 곧 청소년들의 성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화유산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문화유산을 소중히 가꾸고 보호하여 후대에 온전히 물려주기 위한 문화재 지킴이 운동에 귀하를 명예 문화재 지킴이로 위촉합니다.
여러분 배우는 한국 역사는 혼란이 많다고, 침략이 많이 당했다고 그런 소리를 하는데 제 보기에는 그것은 피해자의 정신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활동계획 서울특별시 교육청 무역. 저희의 이천이십이 년 문화재 지킴이 활동 계획입니다. 본격적으로 저희 에스비씨 동아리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소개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피티를 제작하여 소감 발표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이 활동 사진을 보시면
지도를 나누어 주면서 홍보를 진행하였습니다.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함께 단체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든 학생 사진 촬영. 네, 한.